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범준입니다.
범준입니다.
응?
범준?
범준이요?
그분 아니에요?
내일 보는데. <laughs> 보고 있나?
형 머리색 오래 간다.
나? 아니야, 여기서만 그렇게 보이는 거지. 너 지금 완전 자세히 보면은 초록색이에요, 여러분.
난 그냥 금발이야, 이제. 탈색.
너 원래 보라색이었더라? 나 갤러리 보는데 너 보라색 버리...
맞아요.
어? 보라색?
보라색 머리.
뭐? 범규 마스크 왜 했어? 마스크 왜 했죠 오늘?
저 오늘 어떠한 것도 하지 않고 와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얼굴을 봤는데 오늘은 마스크 끼고 해야겠다 라고 딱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아, <laughs> 나도인데? 밥 먹었어. 네, 저희는 먹었습니다.
형 뭐 먹었어요?
나 닭가슴살.
닭가슴살.
네.
저는 치킨 먹었습니다.
네, 같은 닭이라. <laughs> 여러분, 제가 요즘 다시 운동을 시작했어요.
오,
<laughs> 그래서 열심히 이제 관리하려고 합니다. 치킨 맛있겠다. 점메추 해주세요, 삼촌들.
삼촌들이라니.
<laughs> 죽을래? <laughs>
점메추?
점메추.
삼겹살.
와, 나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삼겹살 못 참지.
와, 삼촌 해갖고 나 삼 이러고 있다가 삼겹살 생각났어.
근데 난 연말이 좋아.
왜?
뭔가 그 감성이 좋아요.
아, 갬성 맞아. 갬성 좋아.
네.
나도 겨울 갬성은 좋아. 좀 추워서 문제지.
난 추워도 좋아.
아, 진짜?
네.
이거 지퍼 열면은 어떻게 되냐고요? 이거 안에 보여요.
오, 뭐야? 아, 그건 좀.
그래서 열어주지 않을 거예요.
<laughs>
<laughs> 아, 또 뿡뿡이 알죠? 뿡뿡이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뿡뿡이 모르는 사람은 없지.
요즘 애들은 모르겠다.
두들점.
뿡뿡이 성형수술했다고요? 야, 뿡뿡이 성형수술했다는데? 뿡뿡이 봐보자.
뿡뿡이 성형.
뿡뿡이 성형 왜 나와?
와!
어? 어?
와, 진짜.
아,
일단 내가 봤을 때 이거,
나 잠깐만, 나 진짜 좀 마음 아플라 그래. 아, 잠깐만, 나 약간 좀
새로 태어났는데요? 이 정도면. 일단 다이어트를 많이 했네.
아니, 저렇게 원래 매끈한 느낌이 아닌데? 봐봐.
아, 근데 원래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야.
원래 당장이라도 약간 방구 껴야 될 것 같은 얼굴이었단 말이야.
맞아.
코코몽 알아요. 저 예전에 코코몽 닮았다는 얘기 들었었어요.
코코몽 알지? 아따맘마 당연히 알죠. 라바 알죠. 레이디버그 알죠. 여러분, 1루수가 누구야? 2루수가 뭐예요?
와,
알아요? 흥이랑 픽처스 알아요, 여러분?
알아.
극동 오브 레전드 아냐고요?
아, 그거 너무 알지.
응?
방시혁 알아요,
아, 그분 알죠.
알죠, 알죠. 오늘 나오셨나 모르겠네.
대단하신 분이죠, 그분. 가끔 마주치는데, 아, 멋있어요.
네, 멋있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투두, 아 맞다. 그리고 투두 이제 또 뭐 조만간 나오겠죠? 근데 뭐, 아, 투두 진짜 재밌는 걸 너무 많이 찍어놨어요.
그렇지 않을까요? 맞아요.
개인적으로 진짜 우리 그 이거 했을 때, 그거 했을 때가 난 너무 재밌어갖고, 너무 기대되고, 아무튼 재밌는 투두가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인정. 맞아요. 기대해주세요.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저희가 아주 쉬지 않고 찍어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캡처 타임하고 마무리하죠.
네.
포즈 추천받습니다. 범규 피스? 범규 피스가요? 뭐야?
아, 네, 범규 피스 다시 만들기로 했어요.
아, 진짜?
네.
그 다음 주까지 만들어.
네.
<laughs> 후니 피스가 이건가?
그게 뭐야?
후니 피스.
왜 후니 피스야 이게?
그 짤이 있어. 이거. <laughs>
<laughs> 후니 피스 하자.
하나, 둘, 셋. 이거 같이 비교해서 올려주세요. 오케이.
너
<laughs> 야, 휴닝 피스하고 체리 피스까지만 딱 하자. 하나, 둘, 셋. 체리 피스. 하나, 둘, 셋.
누구 피스?
체리 피스. 아니, 요즘 그냥 피스가 너무 많아.
아, 이게 체리 피스. 이게 체리 그거야?
다 나올 것 같아, 진짜로.
체리 피스.
그렇습니다.
근데 왜 이게 피스야?
몰라, 시리즈 다 나올 것 같아.
V가 아닌데?
전 세계 사람들 다 나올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되죠, 여러분. 이렇게 정정해주세요, 다.
체리 피스.
오늘부터 다시 개정합니다. 이겁니다, 체리 피스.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봐주신 모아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투두.
뚜두!
<laughs>